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오늘도 또 이제 좋은 입지에서 고시원을 창업하신 원장님, 어제 잔금하시고 실제 이제 오늘부터 또 이제 본격 음, 하고 계신데, 음, 일단 자기소개를 좀 간단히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사당살이님 컨설팅에 참여해서 이번에 새로 사업을 시작하게 된 오십 대 중반에 은퇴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현금 흐름이 필요한지를, 예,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네. 아, 그러면은 지금 이제 고시원을 전업으로 하실 계획이시고 지금 다른 일을, 일을 하고 계신 건 아니신 거죠?
예. 네네네.
혹시 그러면 고시원을 이제 생각하실 때 검토하셨던 다른 아이템들이 있으셨을까요? 아니면,
사실은 제가 <laughs> 부동산을 <laughs> 했어가지고 부동산으로 이제 뭐 투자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경매 투자도 좀 조금 한 경매 투자도 계속 공부를 해서 좀 했고요.
음, 네. 아, 경매도 실제로 이제 낙찰도 받으시고, 아, 아,
조금 조금 예. 예, 낙찰 낙찰을 딱 한 번 받았고, 그리고 이제 지방의 아파트, 수도권의 아파트 그런 거 투자도 좀 하고 그랬는데 아, 다 실패했습니다.
네. 음, 어, 그럼 고시원을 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 혹시 특별히?
저는 계속 포커스를 월세 흐름에 맞춰서 그 경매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
음,
근데 거기 이제 아무래도 다주택자에 대한 허들이 지금 높아졌잖아요.
음, 네,
아직 규제도 풀어지지 않고. 그래서 탈출구를 찾게 된 게 이제 고시원 강의를 듣게 된 거죠.
음,
강의를 듣다 보니까 자신이 없었어요. 너무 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.
네,
그래서 음, 우리가 우리 제 자녀들도 잘 모를 땐 과외를 시켰잖아요.
네.
저도 과외를 받고 싶었습니다.
아, 어,
네, 그래서 컨설팅 이 사당사리님께 의뢰를 하게 된 거죠.
어, 전 다른 고시원 강사님들한테 되게 감사한 게, 다른 강의 다 듣고 저한테 뭐 <laughs> 창업하실 분들, 어, 최근에 되게 많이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네.
어,
근데 일단은 겨, 일단은 강의를 듣, 듣는다고 해서 바로 시작하는 건 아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그렇게 되게 이제 용기를 갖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오월부터 듣기 시작해서 한두 달 안에 그냥 빨리 결정해서 뭐든지 나이, 한 살이라도 나이가 젊을 때 빨리 도전해보고 싶어서 어, 문의를 하게 됐고, 그리고 이제 사실은 또 대출을 받아서 했는데 <laughs> 대출이 나오면 하고 안 나오면 안 하겠다 했는데 나왔더라고요.
음, 음, 아,
그래가, 그래서 한 발 내디디게 됐는데,
어, 다행히, 예. 이게 대출도 타이밍이 되게 필요한 게, 막 대출 막 규제도 있고 이래가지고, 어느 타이밍에는 하고 싶어도 안 될 수도 있어요.
네, 맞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약간 자금이 조금 부족했는데, 그래서 전화를 해봤더니 안 된대요.
음, 어,
그리고 와, 이거는 정말 이거 하라는 뜻이구나 <laughs> 그렇게 생각해서 에, 그 금액에 맞춰가지고 좀 하게 됐고,
어, 음, 음, 네. 아, 저는 사실 이제 은퇴를 하시고 뭔가 그 이후에 이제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다들 열심히 살지만 은퇴 이후에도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이제 은퇴 이후도 되게 길지 않습니까?
맞아요. 맞아요.
저희 아버지나 어머니도 마찬가지고.
네.
근데 그런 분들이 창업 아이템을 고민하실 때 저는 고시원을 하신다면 사실은 뭐 다른 것들보다는 굉장히 탁월한 선택을 하셨다라고 생각해요. 사실 이게 뭐, 음, 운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뭐 이제 지금 뭐 한두 달 정도는 그래도 좀 시행착오도 겪으실 거고 되게 생소하고 하실 건데, 막상 이제 세팅되고 이러면 좀 시간도 좀 있으실 거고, 또 이제 만약에 또 꼼꼼하게 챙기는 거 좋아하시는 스타일이다 하시면은 또 굉장히 적성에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.
음.
여기 입지도 사실 그 우리 원장님은 제가 저희 컨설팅 통해서는 거의, 거의 대부분 제가 소개해드린 중개인 통해서 창업을 많이 하시는데 물건을 딴 데서 가지고 오셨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좀 더 사실 신경 쓴 게 있고, 왜냐면 저는 이제 저희 쪽 중개인 믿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뭐 계약 과정에서 이제 뭐 그런 것들을 다 잘 챙기고 또 오랜 업력이 있는 거랑 그런 걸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좀 맡기는 편인데, 다른 부동산 통해서도 충분히 좋은 물건이 나올 수 있고 당연히 그랬을 때 어떤 계약 단위에서도 좀 챙기는 게 맞는 거라 가지고 그랬고, 여기가 지금 여기 지역을 좀 얘기해도 될까요?
네네네.
여기가 구로 디지털 단지입니다. 구로 디지털 단지. 제가 굉장히 좋게 보는 지역 중에 하나고, 사실 저희 컨설팅 창업 거의 일 기분 중 한 분이 구디단에서 창업을 하셨어요. 근데 그분은 저기 이제 좀, 좀 더 이제 구디단역 가깝게 해서 하시고, 그분도 이제 처음에 좀 고생하시고 하다가도 최근에 연락 들어보니까 거의 반시 가까이 잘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, 다행히도.
음, 음, 아,
근데 저는 이 입지에서 좋은 걸 알고 있었거든요.
네네네.
근데 여기도 아예 그 깔깔거리 막 메인 스트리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오히려 이게 약간 주거의 개념이 있어가지고 약간 한 블럭 뒤 좀 조용조용하고 이런 데도 충분히 수요가 있고, 오히려 이런 데 사람들이 더 오래 살기도 하세요.
음, 음.
그래서 저는 되게 또, 또 지금 실제로 지금 인수하시고 지금 공실이 한 개잖아요, 한 개.
네.
그리고 또 오늘 막 보러 오시는 분도 있고.
네네.
그러니까 저는 사실 또 걱정이 하나도 안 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쉽게 쉽게 뭐 컨설팅도 하고 있는데.
저, 저만 걱정이 많이 되네요.
아니, 아, 근데 이게 사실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되는 게 좋은 거예요.
맞아요.
음, 괜히 뭐 이렇게 뭐 잘 자라는 일들이 많아봤자.
음,
이 물건을 결정하시기 전에 또 이제 또 그것도 나름 이제 구디단 물건이죠.
음.
좀 이렇게 대로변에 있는 거를 한번, 네, 그거를 보셔, 이렇게 보셔가지고 받으셔가지고, 어, 저는 이제 약간 거, 거기에 대한 입지는 좀 물음표였어요.
한 블럭 안쪽에 있는. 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
네, 저, 왜냐면 이제 거기가 이제 여기 구디단이 여기 깔깔거리랑 이쪽 메인 스트리트가 있고, 저 이제 케이티 전화국 쪽으로 해가지고 뒤로 넘어가면 이제 뭐 난곡 사거리 해가지고 신림가고 이제 그쪽 길이거든요.
네네.
근데 그쪽은 제가 지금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일단 스펙을 받아보니까 그래도 이제 수익이랑 스펙이 나쁘진 않더라고요.
음,
그 물건도. 그래서 가봤죠. 걱정이 돼가지고.
네.
근데 이게 그 고시원이라는 게 상권이, 고시원 상권이 좀 다르긴 해요.
맞아요.
사실 이제 뭐 음식점이나 이런 거 안 돼도 고시원이 잘 되고 이런 데가 있어요.
음,
뭐 신촌이나 이대 이런 데는 음식점이 어렵고 해도 그렇게 고시원은 곧잘 돼요. 근데 거긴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왜냐면 약간 좀 동선이 좀 끊긴 느낌?
음. 그런 걸 짚어주신 게 저한테는 되게 킬링 포인트여가지고 되게 믿음이 더 선생님, 선생님한테 갔죠.
음, 네. 제가 그때 그래서 약간 사실은 저도 이제 컨설팅을 지금 지난달에는 컨설팅 진짜 많이 하셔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.
음,
막 일곱, 여덟 분 갑자기 창업하셔가지고 그래서 빨리 창업하시는 게 좀 편하긴 하거든요.
네네네.
근데 그렇지만 제가 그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? 그렇죠?
근데 왜냐면 사실은 좀 그래도 오래 보셨어요. 제 기억으로 한 오월달, 유월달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잔금 이게 뭐, 뭐 이렇게 뭐 대출이나 잔금 쪽 기다리는 것 때문에 한 칠월달까지 있으셨다가 그때부터 보시다가 지금 이제 구월 말에 이제 창업을 하신 거니까 뭐 저희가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보통 한 한 달, 한 달 반에 많이 하시는데 조금 더 길어지긴 했지만 근데 좀 기다리다 보면 또 이제 내 물건이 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예, 예, 예. 음, 음.
다행히도.
너무 이렇게 물건이 이렇게 여기 와준 게 너무 감사하고, 그래도 이렇게 내가, 내가 혼자 보는 눈보다 이렇게 전문가의 눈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걸러주니까 너무 그게 많이 의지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저도 되게 다른 컨설팅 분이나 제가 이제 알고 계시던 원장님들이 뭐 근처에서 운영하시고 월세를 얼마 받으시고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베이스가 되게 그래서 사실 보시기에는 제가 와가지고 막 그냥 꺼렁꺼렁 하면서 아유 뭐 이거 전혀 걱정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진짜로 걱정이 별로 안 돼요.
음, 음,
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네, 그래서 보니까 골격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기존 원장님도 이렇게 곧잘 운영하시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또 마지막으로 어떤 뭐 컨설팅에서 좀 기대했던 점이라든지 아니면 좋았던 점 아니면 혹은, 혹은 좀 아쉬운 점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네. 네. 네. 음, 일단, 그러니까 기대했던 점은 제가 전문 분야가 아닌데, 이렇게 혼자 뛰어들기 힘든 이 사업의 바다에 구명조끼 같이 이렇게 전문가의 손길이 같이 도움을 받았다는 게 가장 큰 저한테는 좋은 점이었고요.
음.
이, 이 사람이 하는 일이라 좀 뭐, 조금 뭐 아쉽거나 부족한 거 이런 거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그냥 다 패스하고 본질에만 충실하면서 그냥 본질만 잘, 난 어쨌거나 여기서 수익, 수익성이 메인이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죠.
핵심이잖아요. 그러니까 예, 그거에 대한 것만 잘 본인이 목표를 확실히 하고 그다음에 그거 그 피드백이 우리 원장님하고 잘 맞았기 때문에 저는 이로운 점이 좀 많았고요.
음.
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운영을 할 때 모르는 점이 많잖아요. 근데 계속 이제 원장님 귀찮게 하려고요. <laughs> 네.
근데 그게 맞았어요. 왜냐면 제가, 제가 저도 이제 사실은 무리하지 않아요.
음,
컨설팅을 지금 제가 이제 신청 인원 오는 거에 한 반 정도를 실제로 진행하고 있거든요.
음,
근데 물론 이제 뭐 기대 수익이 좀 너무 이제 이상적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예산이 좀 많이 부족하셔가지고 제 기준에 이 정도 금액으로 창업, 창업을 하시면은 뭐 할 수는 있어요.
음, 음,
필연적으로 고생만 하실 그런 게 훤히 보이는 거예요.
음, 음.
그런 것들을 좀 이제 그렇게 안 하시는 걸로 말씀드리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지금 이제 소수의 인원으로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저를 계속 활용하시는 게 맞아요.
그렇죠. 네네네.
그 목적으로 하시는 것 같고 지금 뭔가 저에게 많이 의존하시고 <laughs> 물어보시고 하는 원장님도 많이 계신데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근데 제, 대부분 제가 다 경험했던 거라 가지고 고시원 운영이 가능하면은 좀 답변 좀 뭐 늦더라도 바로 전화 못 받더라도 좀 이제 토론은 바로 좀 드리려 하고 있고 제가 이제 마케팅 코스를 챌린지를 하잖아요.
네. 네네네.
마케팅을 지금 이제 같이 좋은 물건을 해가지고 마케팅을 하면은 시너지가 잘 날 거예요.
네.
네, 마케팅 챌린지도 좀 잘 따라와 주시고, 일전에 저희 뭐 이제 컨설팅으로 이제 막 창업을 앞두신 분들 이렇게 모여서 또 이렇게 막 얘기도 하시고 했는데 그런 것들은 좀 도움이 되세요?
네. 네네네.
어떠세요?
어, 도움이 돼요. 그리고 나, 전 거기서 또 모델링 하고 싶으신 분이 한 분 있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그분한테 막 이렇게 한번 또, 막- 또 막 기회가 돼서 그분이 오시면은 이제 번호 따가지고 계속 물어보고 <laughs> 싶기도 하더라고요.
아, 그분은 뭐 어떤 분이셨죠?
노량진 원장님.
아, 저희 그 뭐냐 번개 때 오셨던 분이구나.
여성 고시원 하시는, 네.
그분, 그분도 아, 맞아, 저도 감사한 게 그분이 저랑 저보다 더 오래 하셨을걸요?
그러신 것 같은데 팔십 개 만실이어가지고 그 노하우.
네. 근데 그분이 저희 이제 마케팅 챌린지로 오셔가지고 지난 마케팅 챌린지 삼 기 하시고 이번에 사 기, 사 기도 또 재수강하시는 거에 본인은 도움 되셨다고 해서 저 되게 감사하죠, 그러면.
네. 아, 하셨구나. 또 오셨어요? 음. 또 하시, 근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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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 더 하신다고 그랬잖아요. 그치?
그 물건으로 하시는 겁니다.
네.
네. 그래서 뭐 같이 좀 이렇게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, 네, 그런 걸 좀 만들려 몰라요, 계속.
네. 되게 좋았어요, 저는.
뭔가 그러니까 네트워킹이나 아니면 고시원장이 되고 운영하시면은 나중에 심심하십니다.
네. 네. 네.
이게 그리고 또 이제 고시원에서 겪는 일들이 다 똑같거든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리고 공감하고 얘기할 사람이 되게 필요해요. 이게 뭐 친구나 지인이나 가족한테도 할 얘기 없어요, 사실. 근데 이제 고시원 원장들끼리는 뭐 이제 뭐 해결 방안이나 어떤 이런 것도 좀 공감도 할 수 있고.
맞아요. 맞아요. 그쵸. 맞아요. 아이디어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.
음, 저희 톡방도 계속 보고 계시죠?
네, 계속.
음, 톡방에 보시면은 이제 정말 다양한 또 시설 쪽에 되게 뭐 잘하시는 원장님도 계시고, 네, 맥가이버 분도 계시고 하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여튼 뭐 이번 뭐, 뭐 지역 밝혔으니까 여기 입지 굉장히 뭐 좋고 뭐 무리 없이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
아, 무슨 맥가이버 저리 가라. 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